제 이름은 유미 타카하시입니다. 저는 일본의 저명한 역사학자로 동아시아 역사와 문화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며 세계 여러 학술 프로그램에서 강의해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제게 연구 이상의 충격과 변화를 가져다준 사건에 관한 것입니다. 미국에서 방영 중인 다큐멘터리 시리즈의 한 에피소드가 동아시아의 역사적 인물들을 다룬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단순히 흥미로워서 시청을 시작했습니다. 일본의 역사적 영웅과 비교될 만한 인물이 소개되리라고 생각했지만 첫 방송에서 이순신 장군이 등장하자 저는 내심 의구심을 품었습니다. 이순신, 한반도의 한 장군이 과연 세계적으로 주목받을 만한 인물인가? 저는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의 이름을 들어본 적은 있었지만 대단한 해군 전략가라는 이야기는 과장된 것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와 그의 병력에 맞섰던 전쟁을 배경으로 했다는 점은 흥미로웠지만 이순신이 정말 세계적 평가를 받을 만큼 중요한 인물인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다큐멘터리는 이순신 장군의 명량해전을 중심으로 그의 전략과 리더십을 상세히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13척의 배로 133척의 일본 함대를 물리친 전투는 전 세계 역사에서도 보기 드문 사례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속으로 어쩌면 우연히 운이 좋았던 것일지도 몰라라고 스스로를 설득하며 이순신에 대해 깊이 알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방송은 그가 단순히 전쟁에서 승리한 장군이 아니라 병사들과의 신뢰를 기반으로 한 리더십과 전투에서의 혁신적인 전략가였음을 강조하며 저의 편견을 하나씩 무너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전략적 사고와 자연환경을 이용한 전술은 단순한 기교가 아니라 철저한 준비와 통찰력을 바탕으로 한 것이었습니다. 다큐멘터리는 그의 업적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면모도 담아내고 있었습니다. 가족과 떨어져 오랜 세월 전쟁터에서 고군분투한 그의 기록들은 마치 한 사람의 삶을 투영하는 듯했습니다. 특히 전투에 나가기 전 어머니에게 보낸 편지에서 그의 진심 어린 고뇌가 느껴졌습니다. 나라를 위해 죽는 것은 두렵지 않지만 가족들에게 짐이 될까 두렵다. 그 순간 저는 단순히 한 장군의 이야기가 아니라 한 인간의 삶과 투쟁이 담긴 이야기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다큐멘터리를 시청한 후 저는 머릿속에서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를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가 겪은 고난과 리더십, 그리고 역사적 영향력이 단순히 한국이라는 한 나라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동아시아 전체와 세계에 걸쳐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저의 호기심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고 미국 내 한국 역사 전문가들에게 이순신 장군에 대한 이야기를 더 듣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단순히 한국의 영웅이 아니라 세계사에서 드물게 볼 수 있는 전략가입니다. 그의 리더십과 정신은 시대를 초월한 가치를 가지고 있죠. 저는 이 이야기가 과연 얼마나 진실한지 직접 확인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저의 이야기를 들어보실래요? 유미는 이순신 장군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기 위해 미국의 역사학자들과 인터뷰를 진행하기 시작했다. 특히 이순신 장군의 전략과 리더십이 세계적으로 어떻게 평가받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었다. 인터뷰 대상 중에는 미 해군사관학교의 전직 교관인 존 밀러가 있었다. 밀러 교관은 이순신 장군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며 말했다. 이순신 장군의 명량해전은 단순히 역사 속의 전투가 아닙니다. 그것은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인간의 지혜와 결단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의 전략은 오늘날에도 군사학에서 교본으로 사용됩니다. 유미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미국 해군사관학교에서조차 이순신의 전술과 리더십을 배운다는 사실은 그녀에게 큰 충격이었다. 이어 밀러는 한산도 대첩과 거북선 이야기를 꺼내며 이순신이 단순히 전투를 승리로 이끈 장군이 아니라 혁신적인 발명가였음을 강조했다. 이순신 장군은 거북선을 통해 해전의 판도를 바꿨습니다. 그는 단순히 적의 움직임에 대응한 것이 아니라 전투의 환경을 새롭게 정의했습니다. 이는 현대 전쟁에서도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유미는 이순신 장군이 단순히 동아시아의 한 영웅이 아니라 세계사적으로 주목받아야 할 인물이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일본의 역사 속에서 그가 어떻게 평가되고 있는지 궁금했다. 그녀는 미국에 거주하는 한 중국계 역사가인 리 웨이와의 대화에서 흥미로운 관점을 접했다. 이순신 장군은 일본과의 전투에서 승리했지만 그의 전략은 단순히 일본에 대한 승리가 아니라 동아시아의 해양 역사를 완전히 바꾼 사건입니다. 일본에서도 그의 전략은 학문적으로 연구되고 있지만 그 업적을 충분히 인정하려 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대화는 유미에게 더 큰 질문을 던져주었다. 일본에서 왜 이순신 장군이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는가? 그녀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한국을 직접 방문하기로 결심했다. 서울에 도착한 유미는 이순신 장군의 업적이 보존된 곳들을 찾아다녔다. 가장 먼저 찾은 곳은 충남 아산의 현충사였다. 이곳에서 그녀는 이순신 장군의 유품과 전적을 보며 그의 삶에 대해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특히 명량해전을 다룬 기록과 전투 당시 작성된 난중일기를 보며 그의 치열했던 내면과 철학을 느낄 수 있었다. 나라를 구하는데 목숨을 바친다는 것은 영예로운 일이다. 그러나 진정한 리더란 병사들의 생명도 함께 구하는 사람이어야 한다. 그의 기록은 유미에게 단순한 전투 기록이 아니라 생명과 책임에 대한 깊은 통찰로 다가왔다. 또한 한국의 젊은 세대들이 이순신 장군을 어떻게 기억하고 있는지도 확인했다. 서울의 한 박물관에서 만난 대학생들은 이렇게 말했다. 이순신 장군은 단순히 전쟁의 승리자가 아니라 우리에게 끊임없는 영감을 주는 존재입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공동체를 위해 자신을 희생할 수 있는 리더십을 가르쳐 주셨죠. 그들의 말을 들으며 유미는 일본에서 자주 들어왔던 지도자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의 리더를 발견했다. 이순신은 단순한 전투의 영웅이 아니라 시대를 초월한 리더십의 본보기였다. 그러나 그녀의 연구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그녀는 전 세계에서 이순신 장군의 전략이 어떻게 현대 군사학에서 활용되고 있는지를 조사하기로 했다. 특히 미국과 유럽의 군사학교에서 그의 전술이 교재로 사용된다는 사실은 그녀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이순신의 전술은 단순한 기교가 아니라 인간의 한계를 극복하는 철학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를 세계적인 리더로 만드는 이유입니다. 이제 유미는 이순신 장군이 단순히 한국의 영웅이 아니라 세계의 영웅으로 평가받아야 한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 그녀는 이순신의 이야기를 담은 다큐멘터리를 전 세계에 소개할 필요성을 느끼기 시작했다. 서울에서의 경험을 통해 이순신 장군에 대한 존경심이 깊어진 유미는 그를 전 세계에 알리는 프로젝트를 구체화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이순신 장군의 삶과 전술을 다룬 다큐멘터리를 제작해 미국과 유럽의 방송사에 배포하려는 계획을 세웠다. 하지만 그녀의 계획은 시작부터 쉽지 않았다. 다큐멘터리 기획안을 설명하기 위해 만난 미국의 한 방송 제작자는 냉담한 반응을 보였다. 이순신, 한국에서는 유명할지 몰라도 미국 시청자들에게는 생소한 이름입니다. 게다가 세계전쟁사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은 여전히 넬슨 제독 같은 서양의 영웅들입니다. 이 말은 유미의 마음을 무겁게 했다. 하지만 동시에 그녀는 도전의식이 생겼다. 이순신 장군이 단순히 한반도 역사 속 인물이 아니라 세계적 리더로 평가받아야 할 이유를 증명하고 싶었다. 유미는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 관련 자료를 더 깊이 조사했다. 이번에는 충무공이 남긴 난중일기의 원본과 전투 지도들을 상세히 검토했다. 특히 명량해전에서 13척의 배로 133척의 일본 함대를 물리친 기록을 통해 이순신 장군이 단순히 운에 의지한 것이 아니라 철저한 준비와 전략적 통찰력으로 승리를 이끌었음을 확인했다. 그녀는 한국의 군사학자들과 인터뷰를 진행하며 이순신 장군이 현대 군사학에서도 중요한 인물로 평가받는 이유를 알아갔다. 한 군사학자는 이렇게 말했다. 이순신 장군은 자연 환경을 활용하는 데 천재적이었습니다. 그는 바람과 조류를 이해하고 이를 전술에 반영해 수적 열세를 극복했죠. 특히 병사들과의 신뢰를 기반으로 한 리더십은 오늘날에도 리더십 교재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으며 유미는 이순신 장군이 단순히 전투에서 승리한 장군이 아니라 인간과 자연, 그리고 공동체를 이해한 리더였다는 점을 새삼 깨달았다. 그러나 그녀의 프로젝트는 또 다른 도전에 직면했다. 이번에는 일본에서의 반발이었다. 유미가 제작 중인 다큐멘터리 소식이 전해지자 일본의 보수 언론은 이를 한국의 역사 미화 시도라고 비난하기 시작했다. 이순신은 일본과의 전쟁에서 우연히 몇 번 승리한 장군일 뿐이다. 그를 세계적 영웅으로 포장하려는 시도는 과장에 불과하다. 이 같은 비판은 유미에게 큰 스트레스를 주었지만 그녀는 물러서지 않았다. 대신 그녀는 일본의 학자들과도 대화를 시도하며 이순신 장군의 전략과 리더십이 일본에서도 인정받는 사례를 찾아내려고 했다. 한 일본의 젊은 역사학자는 솔직하게 말했다. 사실 일본에서도 이순신 장군의 전략은 교과서적인 사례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그의 명량해전은 우리가 배울 점이 많은 전투입니다. 하지만 정치적 이유로 그의 위대함을 공개적으로 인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이 대화는 유미에게 이순신 장군을 더 깊이 알릴 필요성을 느끼게 했다. 그녀는 다큐멘터리에서 단순히 전투의 승리를 강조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가 보여준 인간적 고뇌와 리더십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가기로 했다. 또한 유미는 프로젝트의 국제적 지지를 얻기 위해 유럽의 역사학자들에게도 연락했다. 그녀는 독일의 한 해군 연구소에서 이순신 장군의 전략을 현대 해양 전술에 적용한 사례를 발견했다. 독일의 한 연구원은 이렇게 말했다. 이순신 장군의 명량해전은 해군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방어전 중 하나로 평가받습니다. 그는 적의 약점을 꿰뚫어보고 수적 열세를 압도적인 승리로 바꿨습니다. 이는 단순한 전술적 성공을 넘어 전쟁의 전체 판도를 바꾼 전략적 승리입니다. 유미는 이 연구를 다큐멘터리에 포함하며 이순신 장군이 동아시아를 넘어 세계적으로 중요한 인물임을 입증하고자 했다. 유미의 다큐멘터리는 마침내 완성되었다. 제목은 바다를 지배한 전략가 이순신의 유산으로 이순신 장군의 삶과 업적을 세계적 시각에서 조명했다. 다큐멘터리는 미국, 유럽, 아시아의 주요 방송사에서 방영되었고 공개 직후부터 큰 반향을 일으켰다. 미국의 역사 전문 채널에서는 다큐멘터리를 전쟁의 기술과 인간 리더십의 완벽한 조화라고 극찬하며 이순신 장군의 리더십을 현대 경영학과 리더십 강의에서도 벤치마킹할 사례로 꼽았다. 이순신 장군은 단순히 전쟁에서 승리한 영웅이 아니라 위기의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는 리더십의 모범입니다. 그의 정신은 오늘날에도 적용될 수 있는 보편적인 가치입니다. 유럽의 한 군사학자는 다큐멘터리를 시청한 후 이렇게 말했다. 그는 16세기의 동아시아를 넘어 세계적 전략가로 평가받아야 합니다. 특히 명량해전에서의 결단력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방어 전투 중 하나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의 전략은 전술적 천재성의 집합체입니다. 특히 일본에서도 반응은 극적이었다. 일본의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 다큐멘터리는 새로운 논의를 불러일으켰다. 우리가 배워온 전쟁사에서 제대로 다뤄지지 않았던 이순신 장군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일본과 대립한 인물이 아니라 존경받아야 할 리더입니다. 한국에서는 다큐멘터리의 성공이 국가적 자부심을 고취시켰다. 특히 젊은 세대들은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를 통해 자신의 뿌리에 대한 자긍심을 다시금 확인했다. 명량해전이 펼쳐졌던 전남 해남과 진도의 명량대첩 해역에는 다큐멘터리의 영향으로 방문객이 급증하며 이순신 장군의 발자취를 따라가려는 사람들이 몰려들었다. 유미는 다큐멘터리 제작 과정에서 느꼈던 감동을 회상하며 한국에서 열린 시사회에서 다음과 같은 소감을 밝혔다. 이순신 장군은 단순히 한국의 영웅이 아니라 세계사의 길이 남을 리더십의 상징입니다. 그의 정신은 단순히 과거에 머물지 않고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한국은 이 위대한 인물을 통해 단순한 경제 강국을 넘어 문화적, 정신적 자부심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나라임을 확신합니다. 다큐멘터리는 유네스코에서도 주목받았다. 유네스코는 이순신 장군의 명량해전을 세계 역사와 해양 전략에 미친 영향으로 공식 지정하며 그의 유산을 세계사에서 기념할 가치가 있는 사례로 채택했다. 유미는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며 한국이 가진 잠재력과 위대함을 다시금 깨달았다. 이순신 장군은 단순히 역사를 만든 인물이 아닙니다. 그는 미래를 만들어가는 영감의 원천입니다. 한국의 정신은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모두를 아우르는 따뜻한 리더십에 있습니다. 저는 이 다큐멘터리를 통해 그것을 세계에 전할 수 있어 매우 영광이었습니다. 그녀의 말은 관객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남겼다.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유산이 아닌 오늘날에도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살아있는 전설로 자리 잡았다. 한국은 이제 세계의 단순한 경제적 강국이 아닌 정신적 리더로도 자리 잡았다. 이순신 장군은 그 상징이자 한국인의 자부심을 영원히 빛내는 불멸의 이름으로 기억될 것이다.